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트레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손 머리에 가볍게 올려놓으시고, 자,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으로 후. 자, 위로 후. 제자리. 자, 옆으로 천천히 후. 반대쪽 후. 제자리. 자, 어깨 천천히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당겨주시고, 자, 위로도 한번 당겨줍니다. 제자리. 자, 반대쪽도 당겨주시고, 위로 내리고. 자, 그대로 천천히 허리 틀어줍니다. 자, 반대로도 틀어주고, 반대, 반대, 돌아오고. 자, 오른손 위로 쭉. 자, 왼손 한 번 더 천천히 쭉 늘려줍니다. 반대쪽 내리고. 자, 등 한번 끌어올려 볼까요? 자, 방향 바꿔서 등 한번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등 내려주시고 그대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자, 숨을 마시면서 등 한번 끌어올리고 후, 내쉬는 숨으로 잠시 정지. 다시 숨. 반대로 위로 제자리. 자, 손 두 뼘 멀리 갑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는 그대로 놔두시고 겨드랑이만 아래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자, 천천히 상체 살짝 올라오고, 자, 왼쪽 팔 쑥 집어넣고 어깨 눌러줍니다. 자, 반대쪽도 어깨 눌러주고 천천히 올라옵니다. 후. 자, 발 모아주시고 그대로 앞으로 쭉. 자, 그대로 밀고 내려가도록 합니다. 배를 깔고 어, 엎드려 주세요. 자, 엎드린 상태에서 발등 내려주시고, 자, 먼저 양손 가지런히 딱 놓아주시고 이마 내려놓겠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이마 들고 후. 이대로 골반은 계속 아래로 눌러주세요. 다시 숨, 후. 자, 손 가슴 옆으로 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이마 들고 후. 자, 다시 숨 아래로 후. 자, 숨 마시면서 다시 올라오고, 자, 고개 뒤로 후. 천천히 배꼽 내려갑니다. 배꼽, 가슴까지, 마지막에 이마 후.
자, 손을 위로 쭉 뻗어주세요. 쭉 뻗고, 자, 오른쪽 발을 딱 잡아주시고, 자, 그대로 숨을 마시면서 먼저 허벅지 들어 올리고 이마 쭉 끌어올리세요. 바닥에서 허벅지가 띄울 수 있도록 다리만 접는 게 아니고 허벅지를 쭉 올려주세요. 다시 허벅지 내리고, 자, 이마 내려놓으시고 손 풀고, 자, 반대쪽 왼손으로 왼쪽 잡고 그대로 허벅지 띄우고 이마 들고 그대로 잠시 들고 계세요. 자, 천천히 다시 내리고 풀고, 자, 오른쪽 다시 잡습니다. 다시 잡고, 자, 위에 있는 팔을 옆으로 옆으로 뻗고, 자, 그대로 쭉 올려서 계속 올려주세요. 올려서 이마 내리고 그대로 뒤로 쭉 넘겨줍니다. 천천히 돌아올 때는 발을 붙여서 그대로 돌아오시고, 후. 자, 이번에는 왼손, 왼발 잡고, 자, 손은 옆에 고정. 자, 들고 그대로, 그대로 옆으로 쭉 넘겨서 잠시 정지. 자, 천천히 엉덩이 위에 발바닥 딱 붙여서 그대로 돌아옵니다. 후. 자, 손 옆으로 내리고, 자, 그대로 손 내린 상태에서 이마, 이마 그대로 내리고, 다시 이마 쭉 내리고, 한 번 더 쭉 끌어올리고 그대로 내리고. 자, 발, 발 차렷 자세로 있을까요? 차렷 자세로 놓은 상태에서 한번 뛰어볼게요. 쭉 올리고 이마 내리고 내리고, 한 번 더 쭉 내리고 한 번 더 쭉 내리고. 자, 오른쪽 귀 옆으로 놓고, 자, 어깨에 팔 다 힘을 다 빼세요. 힘 빼고 잠시 쉬어갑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그대로 반대로 뒤돌아서 눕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운 상태에서 먼저 무릎 좌우로 왔다 갔다. 자, 풀고, 자, 고개도 좌우로 움직여 볼까요? 자, 멈추고. 자, 발을 앞으로 쭉 뻗을게요. 차렷 자세로 발 붙여서 발등 내리고, 자, 손 주먹 쥐고, 자, 허리 옆에 딱 팔꿈치 찍어주세요. 팔꿈치 고정하고, 자, 그대로 숨을 먼저 뱉고 후, 숨을 편안한 호흡에서 시작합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쭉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발등은 계속 아래로 고정돼 있어요. 자, 숨을 마시면서 번쩍 그대로 머리는 뒤로, 다시 내려올 때는 스르르 내려오고, 자, 다시, 자, 숨을 마시면서 위로 쭉 끌어올리고 그대로 잠시 정지. 다시 스르르 고개부터 내려오고. 자, 한 번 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마시면서 쭉 고개는 안으로 말아서 넣고, 자, 천천히 돌아옵니다. 스르르 천천히 몸을 빼고, 자, 무릎 다시 세우고, 무릎을 다시 세운 상태에서 오른쪽 발만 쭉 핍니다. 오른쪽 발 쭉 펴고, 자, 위로 위로 발차기 열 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손바닥 바닥 고정, 바닥 고정한 상태에서 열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올려주세요. 올려서, 자, 왼손 옆으로 펼쳐줍니다. 자, 오른손으로 발, 엄지발을 손가락 걸어주세요. 손가락 걸고 쭉 당겨서 당긴 다음에, 자, 옆으로, 옆으로 활짝 열고, 열고 시선은 왼쪽 보시고 그대로 발 내려주시고, 자, 천천히 발을 데리고 옵니다. 데리고 와서 그대로 왼손으로 잡고 이번에는 오른쪽 펴고 시선 오른쪽 보면서 비틀기. 자, 자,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번에는 왼발, 왼발 쭉 펴고, 자, 왼쪽 발 위로 발차기 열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올려서, 자, 이번에는 오른손 옆으로, 자, 왼손으로 왼발 딱 잡고, 자, 왼쪽으로 시선은 오른쪽 보면서 발은 반대쪽으로 쭉 열어주세요. 자, 그대로 시선 돌아오고, 자, 발을 걸고, 이번에는 오른손 잡고 왼손 펼치고 왼쪽 보면서 허리 비틀어줍니다.
자, 천천히 돌아오고. 자, 무릎 모아서 가슴 쪽으로 한번 당겨주세요. 풀고 한 번 더 당겨주고 풀고. 자, 열 번, 열 번 굴려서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하나, 열 번 굴려서 일어나세요. 천천히 굴려서 일어났습니다. 자, 허리 편안하게 바로 세워주시고요. 자, 허리, 허리 세워서 앉으셨죠? 앉아서 이렇게 돌려주시고, 돌려주시고, 자, 손을 이렇게 모아보세요. 손을 모으고 팔꿈치 딱 붙여서, 팔꿈치 붙여서 한번 위로 쭉 당겨볼게요. 이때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이렇게 열리면 안 돼요. 팔꿈치가 딱 붙어서, 붙어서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끌어올립니다. 자, 이 동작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쭉 끌어올리고 후, 내쉬는 숨으로 잠시 유지, 다시 내리고. 자, 제가 숫자 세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딱 붙어 있어요. 셋, 내리고, 넷, 내리고, 다섯, 내리고, 여섯, 내리고, 일곱, 내리고, 여덟, 내리고, 아홉, 내리고, 열, 내리고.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이렇게 허리 옆에 딱 붙여보실까요?
자, 그리고 주먹을, <clears throat> 주먹을 살짝 쥐고, 자, 붙였다가 <clears throat> 옆으로 쭉 당겨주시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팔꿈치가, 팔꿈치가 열리면 안 되고 팔꿈치는 딱 붙어 있어요. 붙은 상태에서 일자로만, 일자로만 그대로 당겨줍니다. 자, 당길 때도 어, 끝까지 당기셔야 돼요. 끝까지. 자, 열 번 천천히 시작. 하나, 돌아오고, 둘, 돌아오고, 셋, 돌아오고, 넷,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고. 자, 손 앞으로 쭉 뻗어서 다시 뒤집어서 팔꿈치 모아주고, 한 번 더 앞으로 뒤집어서 모아주고. 자, 손 위로 쭉 끌어올리고 천천히 옆으로 펼치고. 자, 어깨 한번 당겨주세요. 반대쪽 돌아오고. 자, 허리 한번 틀어줍니다. 자, 반대쪽. 마지막 한 번 더. 반대. 돌아오고. 자, 오늘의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